임민혁 돌아뛰고 있습니다. 강성진에게, 강성진 하지만 걸렸습니다. 이번에도 이종성이 끌어내고, 자, 안병준 뛰어가고 있는 오현규에게 넘겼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가나요?
오현규, 서울의 수비진들은 좀 남아있는 상황. 빠르게 복귀하는, 오! 나상호의 충돌이에요. 서울의 수비진들은 좀 남아있는 상황. 빠르게 복귀하는, 오! 나상호의 충돌이에요.
지금 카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오!
카드가 있어서 아, 퇴장이에요.
나상호 퇴장이에요. 나상호 퇴장.
퇴장이에요.
서울의 주장 나상호가 경기장 밖으로 쫓겨납니다.
아니, 지금 카드가 본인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이거는 무리하게 쫓아가면서 뒤에서 파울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안익수 감독이 걸고 있던 승부수에 완전히 찬물을 끼얹습니다.
아, 이건 서울에게 타격이 큽니다.
자, 지금 오현규 쪽으로 공이 들어갔고 수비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두 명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렇게까지 무리해서 파울할 필요가 없는 장면이에요.
자, 서울이 치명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판단 너무 아쉽네요. 그냥 그 앞쪽으로 접어 들어가는 위치로만 달려가면서 오현규 선수를 측면 쪽으로 밀어내는, 지연하는 수비만 했어도 돼요.
네. 자, 레드 카드가 발생합니다. 슈퍼.